자, D조의 일 경기 임요환 선수와 김민구 선수 간의 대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는 세 시 진영, 임요환 선수의 진영입니다. 임요환 선수의 세 시 테란입니다. 맵은 레퀴엠, 그리고 열두 시 케이티에프의 김민구 선수입니다. 김민구 선수의 저그 진영 열두 시입니다.
야, 그 뭐, 이 one hatchery 플레이가 가장 강력할 맵인데 또 가장 가까운, 예, 이런 거리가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게요.
그래서 이런 점은 김민구 선수에게 좀 웃어준다고 볼 수도 있긴 있겠습니다만, 이건 있습니다. 어, 오래된 저그 유저일수록 one hatchery 플레이는 강해요.
그렇죠.
예, 분명히 그렇거든요. 근데 김민구 선수가 one hatchery 플레이를 얼만큼 잘할지는, 어, 좀 두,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여기 이 맵에서는 십이 드론의 앞마당 먹고 하는 플레이라든지 본진 two hatchery 플레이라든지 이런 게 테란한테 분명히 안 좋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 맵에서, 이 맵이라면 분명히 one hatchery 플레이를 하긴 해야 되는데, 예, 임요환 선수는 일단 저글링도 들어올 수 없는 형태로 입구를 막, 막으려는 지금, 예, 어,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barracks 지금 또 먼저 짓고 있는 거죠.
어, 드론 두 기 말이죠.
자, 드론 두 기, 예.
예, 이건 이제 어쨌건 빨리, 아, 저거는, 어, 멀티 지역으로 드론 비비기를 통해서 한 기 보내려고 하는 움직임인가요, 지금? 그리고 나서 드론 한 기가, 한 기는 정찰을 가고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네요.
그렇죠. 예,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네. 자, 어쨌거나 시작부터 김민구 선수의 움직임이, 어, 심상치 않은데요.
아, 예. 그 말씀을, 예, 진작에 좀, 그래서 좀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들어갔어요.
하하, 예.
김민구 선수는 경기 스타일이 박성준이 제이의 홍준호라면은 김민구는 제이의 조용호입니다.
조용호, 예.
굉장히 조용호 선수하고 흡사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런 조용호 선수하고 흡사한 스타일이라는 거는 구드론 플레이에 최적된, 최적화된 스타일이 아니고 장기전을 굉장히 선호하는 저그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네.
거기에다가 또 임요환 선수 같은 선수를 상대하는데 구드론으로 계속 혼자 열내다가 딱 저, 아, 지게 되면 그것만큼 허탈한 게 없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지되, 지더라도 해볼 만큼은 해보겠다라는 얘기인데, 일단 김민구 선수의 저 비비기 이후에 저 숨어서 하는 멀티는
야, 예, 예.
네.
이거는 들켰습니다, 거의.
임요환 선수가 파악을 했습니다. 예, 딱 보면
그러게요.
예.
본진 빌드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네. 자, 글쎄요. 조금의, 아, 어떤 액션을 김민구 선수가 조금 더 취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
예, 예. 거기다가 또 이 김민구 선수가, 아, 신인이, 아, 신인 저그일, 아, 저, 예.
아, 이걸 또 눈치를 챘네요, 김민구 선수.
네.
오래된 저그일수록 one hatchery 플레이는,
어, 방심하면 안 되죠. 다시 만들 수 있어요.
다시
예, 강한, <laughs>
아, 이거는
만드는데요.
예.
아, 돌아갔겠지.
뒤를, 아, 이거는 너무 안심을 한 게 아닐까요, 지금.
김민구 선수.
그렇죠, 예. 그, 하여튼, 예. 오래된 저그일수록 one hatchery 플레이에 능한 것과 마찬가지로 one hatchery 플레이를 제일 잘 막을 만한 테란이 누군가 하면 그게 또 임요환 선수거든요.
그럼요. 예.
예, 저그의 one hatchery 플레이에 테란 유저들이 아주 엄청나게 압살을 당하던 시절에 테란으로 저그를 막 잡았던 게 임요환이란 말입니다. 그거는
그럼요.
아,
예, 저그의 one hatchery를 워낙에 잘 막으니까 그게 가능했었던 거예요.
김민구 선수
네.
예.
벙커가 만들어진 거를 파악하면은 지금 상당히 난감해할 텐데 일단 눈치는 챈 것 같습니다.
네.
기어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되면 문제가 있냐면 본진 two hatchery라면 한 군데서 병력이 쫙 나가서 언젠가는 저 벙커를 뚫어낼 수라도 있을 텐데 지금은 그것도 아니에요. 이거 아, 예, 이제 한 것 같아요.
그럼요. 자, 저글링 내기, 아, 확인을 했습니다. 어, 이것을 막아내려 김민구 선수가 드론까지 동원을 했습니다만, 결국, 다시 한번 임요환 선수의,
아, 예, 예.
네,
예,
이거는, 예, 약간 당황하는 모습이네요.
임요환 선수, 그 김민구 선수의 빌드 자체만 보고 임요환 선수의 표정을 잠깐 봤을 때 아, 그렇게 하면 넌 나한테 이길 수 없다랄
점, 예, 말려들었어요. 아,
그렇죠. 어.
정도로 엄청 자신만만한 표정이었거든요.
예, 게다가 임요환 선수는, 어, 상대 저그의 one hatchery 플레이를 좀, 어, 우려해서 barracks 좀 이른 타이밍에 지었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좀 대각선이라도 걸리고 이런 상황이었다면 모를까, 지금 언덕 위쪽에 벙커가 만들어진 상황에서 김민구 선수 또 hatchery가 분리되어서 양쪽으로 유닛 또 한쪽은 드론밖에 더 뽑겠습니까?
그렇죠, 예.
네.
예, 그 점을 생각하면은 야, 이건 진짜 또 그리고 저렇게 멀티를 했다는 건 뮤탈 쪽으로 갈 가능성이 또 컸던 건데
아, 예. 지금, 지금은 mutalisk 쪽으로 가면 거의 뭐, 예, 죽여주세요라는 <laughs> 거나 다름없거든요, 거의.
그렇죠. <laughs> 예.
러커로 가도 그 전에 끝날 가능성이 너무 커요, 지금.
아, 사실 이번 챌린지 리그에서, 아, 챌린지 리그 결승 임진록이 되었으면 좋겠다 <laughs> 라고 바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laughs>
사실 그러기 위해서는 임요환 선수가 이 경기 이겨서 승자전에서 이기고 일 위 결정전에 올라야만 하는데, 일단 지금까지, 지금의 이 초반 분위기는 임요환 선수에게 상당히 좋아요.
네, 충분히 청신호예요.
예. 자, 김민구 선수, 글쎄요, 어,
아, 한번 가보나요?
아, 뛰어서 날리려고 하는 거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어?
어, 다시 취소.
예.
다른 작전을 감행하겠다는 건가요?
뭐 굳이 그럴 필요 없겠다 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예. 자, 오히려 본진 쪽에서.
임요환 선수가 가끔 저렇게 건물 만들다 취소하면은 꼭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laughs> 예.
아, 저, 예, 예, 예.
아, 결국,
barracks 하나 이제 늘리고, 짓고, 이제 뛰어서 날리고, 뭐 이런 플레이 하려다가, 그냥 뭐, 아, 뭐, 공중 유닛, 예,
아닌 것 같다.
네.
예.
공중 유닛 확보하면 되지, 뭐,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결국 spire 만들죠, 김민구 선수. 몰래 멀티 지역이에요. 조금 더 안쪽으로 <laughs> 전진합니다만, 거기까지도 사거리 닿습니다.
예, 역시 뮤탈로 가고 있고요.
예.
어쩔 수 없어요. 러커를 가기에도 저 언덕 위에 벙커가 뚫고만 나가는데도 너무 많은 희생이 따르고,
아, 그러나, 지금 임요환 선수, 야, 그 참, 이 심리전, 아, 그, 이, 이, 그 어떤 이 선수들의 어떤 무게감이라는 게 또 그래요.
네. 또 러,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멀티 어쨌건 먹이긴 먹었고, 가스 채취하고 있고, lurker 뽑아가지고 zergling lurker로 언덕 위벙커라고 할지라도 저거 뚫고 올라올 수 있거든요. 예, overlord 시야 확보하고 이러면서 기술적으로 착착착 좀 플레이 해주면 안 될 건 없는데, 아예 생각조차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상대가 임요환이니까. 그건 그냥 기세에 눌리는 거거든요, 그런 거는.
음.
예, 예, 그런 것도 있는데 hatchery 하나 자체가 다른 지역에 있기 때문에 one hatchery로 계속 뽑아봤자 two barrack 병력을 못 이긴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예.
예, 아예 그냥 기어이, 물론 이제 기술적으로 뚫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려면 hatchery 늘리고 시간이 더 걸리고 결국 하나의 hatchery에서 나오는 병력으로 기를 써봐야 뚫리고, 아, 뚫리지 않고 또 뚫었다고 하더라도 유닛 피해가 너무 커서 이길 가능성이 희박해지고
예.
네.
차라리 mutalisk를 뽑는 게 병력 합세면에서는 더 낫다는 게 김민구 선수의 판단이고요.
그렇죠, 예. 그런, 그런 점도 있고, 또, 아, 연습을 해보니, 이 맵에서는 몰래 멀티 이렇게 드론 비비기로 이렇게 멀티 지역으로 보내서 몰래 멀티 성공을 한 이후에 mutalisk를 띄우게 되면은 테란한테 굉장히 유리해지더라.
네. 음.
예, 뭐, 뭐, 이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김민구 선수의 그 스타일이 그 조용호 선수, 어, 어, 이거는 예, 저 정도 수는 mutalisk라면 충분히 제압 가능합니다.
네. 아, dropship에서 병력 본진 쪽으로 내렸어요. 자, 일단 내렸던 병력 mutalisk로.
예, 그렇죠. 과감하게 싸워주면 당연히 mutalisk가 이겨요, 지금 상황은.
자, 언덕 위쪽에도 마린이 있습니다만.
어, 네. 예, 임요환 선수는 저 언덕 아래쪽에 내려가 있는 병력들이 약간, 예, 우하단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서 언덕 위쪽 마린들하고 좀 같이 싸워줬으면 훨씬 더 잘 싸울 수 있었는데 말이죠.
예, 근데 지금 너무 임요환 선수, 김민구 선수에게 좀 시간을 슬슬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임요환 선수가 멀티라도 하나 딱 한 상황에서 저렇게 농성을 하는 거면 임요환 선수 쪽으로 유리한데 결국 멀티를 하고 시작한 건 김민구 선수거든요.
그렇죠.
너무 시간을 주는 건 좋지 않아요.
예, 김민구 선수는 자, 아직 Queen's Nest 지으면서 어, 테크 트리도 어, 신경을 쓰고 있어요.
예. 아, 임요환 선수의 dropship인데요, 이거.
아, 그래도 김민구 선수 벌써 scourge들을, 예, 확보해서 요소 요소에 띄워놨고,
예, 이거 잡히면은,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쉽게 올라가진 못해요. 임요환 선수의 dropship.
야, 결국 이렇게 되고 보니까, 어, 역시 그, 이, 김민구 선수 자기 스타일대로 그냥 한 게 난, 나았네요.
예, 그쵸.
예, 어.
러커보다도 저렇게 안전하게 벙커를 뚫어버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진짜 김민구 선수 분위기가 조, 좋은 거거든요.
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테란에게는 물론 한타가 남아가 있, 남아있는데 초반에 그렇게 저그를 꼼짝 못해, 못하게 만들었던 임요환 선수의 그 덫은 일단 풀렸다는 거죠, 지금.
네.
예, 예.
예.
거기다가 그, 아, 김민구 선수가 바로 다이렉트로 그 mutalisk tech로 갔다는 점, 그리고, 어, 김민구 선수의 멀티가 지상으로는 이동할 수 없는 어떤 뭐, 이런 뭐, 반, 반섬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아, 저 섬이라는 점 때문에 scourge를 어느 정도 확보를 분명히 했다라고 임요환 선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하.
네.
그래서 dropship도 정직하게 안 들어가는 거죠, 지금.
그렇죠. 자, 오, 오히려 이제는 김민구 선수가 mutalisk로 상대 임요환 선수의 본진 쪽을 조금씩 조금씩 괴롭혀줍니다.
예, 타이밍 봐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저렇게 전투가 났을 때, 예, 어딘가에서 전투가 났을 때 슬그머니 가는 게 아,
아, 예. 지금 아주 간발의 차로 지금 임요환 선수가 김민구 선수의 멀티 지역으로 병력들을 내려주고요. sunken 하나 파괴.
예, 근데 저거는 김민구 선수의 mutalisk들이 도착하면은 제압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 전에 무언가 성과를, 어, spire 잘하면 깨는데요, 이거?
Spire, spire, spire! Spire 파괴만 시켜도 임요환 선수의 경기 유리.
어, 이건 엄청난 성과죠?
자, spire!
어, 그냥 쏴야죠, spire를.
예! 야, 깨졌어요!
지금 몇 남았나요, Spire?
예, 한두 마리면은 파괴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거의, 거의 체력 지금 얼마 남지 않은 spire인데, 팔
예,
예.
남았나요?
늘어서 팔이에요, 늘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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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요환 선수의 팬들은
그렇죠. 한 마리였으면 거의 파괴되는 상황이었는데.
예.
지금쯤 아마 난리 났겠습니다.
김민구 선수한테는 정말 구사일생이었던 거고요.
아, 그럼요. 예. 자,
뭐, 하지만 저, 저기는, 예, 김민구 선수 그냥 차라리, 아, Greater Spire로, 예, 예, 저것도 좋은 방법이죠.
음, 예.
어떻게 생각하면 차라리, 예, 그냥 자원이 허용이 된다면 spire를 하나 더 짓는 게 나을지도 모를. 아, 야,
아,
아, irradiate 걸렸어요.
예.
어, 지금 못 빼고 있어요. 제대로 못 빼고 있어요.
예, 예, 예.
이거 큰일 났는데요.
mutalisk들이 피해 많이 입었죠, 지금.
아, 이거 죄다 가디언이 바꿔줘야 될 정도로 지금 많이 피해를 입었어요.
네. 아, 이렇게 되면 김민구 선수, 사실, 아, 아무래도 이 자리에는 처음 앉았기 때문에, 아, 조금 떨리는 마음이 분명히
예.
아,
있었을
그러니까 좀
그래도.
거예요. 예.
전처럼 Irradiate 걸린 muta를 빼주는 플레이가, 아, 지금 레이스로!
아, 레이스가 가서, 예, 네.
레이스로 마무리를!
근데 Greater Spire로 가기, 가고 있기 때문에 레이스로 마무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예.
예.
네.
발상 자체는 좋았는데 이미 김민구 선수가 대비를 하고 있었고요.
그렇죠. Mutalisk, 어딜 가미 하면서 지금 막아주죠.
예. 그러니까 좀 전에 이래,
어?
어?
깼네요.
레이스로 그걸 깼나요?
저희가 그 깨지는 장면까지는 보질 못했는데,
예, 그러니까 저그의 그 뭐 hatchery는 lair나 하이브로 뽀글뽀글 막 가지 않습니까? 그때는 체력 상태가 그대로입니다. 완성이 되면서 늘어나는 거거든요. Spire도 마찬가지였을 테고 그래서 깨진 것 같아요. 예.
아마도 레이스가 뭐 한두 번 정도 공격을 해서 마무리 한 듯 보여져요.
예, 그렇죠.
임요환 선수.
임요환 선수가 레이스 하나로는 무리일 거야, Greater Spire 눌렀으면 이렇게 생각했다면 아예 보내진 않았겠죠.
네. 참 꼼꼼하게 지금 이 시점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알고 경기를 하네요. 임요환 선수. 자, 어쨌거나 상대 김민구 선수의 spire를 깨는 데까지는 성공. 자, 문제는 김민구 선수의 mutalisk 중앙 쪽 지나서 임요환 선수의 본진 쪽 다시 한번 가격.
예. 다른 유닛이 필요해요, 김민구 선수.
그, 지금 only mutalisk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는 김민구 선수 좋은 판단이 아니고, scourge 몇 기는 붙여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어, mutalisk하고 마린들하고 싸움을 해주고, 뭐 이러는 가운데, 어, 임요환 선수가 vessel을 컨트롤 하는데 부담을 좀 줘야 되거든요.
네.
아, 지금 타이밍에 가디언이 나와서 한 번쯤 싸워줬어야 될 타이밍인데,
자, 언덕 위쪽에 있는 벙커. 자, 그 사이 임요환 선수.
아, 예, 예, vessel에 지금 mana가 없나요?
네. 김민구 선수의 입구 쪽에서.
그나마 지원 병력 자체는 이제 끊어주고 있는 이유가 병력만 합세만 안 하게 되면 나중에 가디언만 띄우면 한 번은 몰아낼 수 있다는 계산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네,
아, 근데 그 spire가 파괴됐기 때문에.
네.
가디언을 눌러야 될 타이밍에 지금 Greater Spire 열심히 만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역시 김민구 선수 약간은 쫓기고 있어요.
예. 자, 입구 쪽까지 병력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겠어요.
아, 빼야죠. 잘 빼야죠.
다시 한번 irradiate 걸리네요.
아,
야, 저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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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데미지가 상당한 겁니다.
그럼요.
예.
예.
야, sunken 엄청 지어갖고, 예, 저 sunken 파괴되는 동안 Great Spire 완성하겠다, 뭐 이런, 예, 의도로 보이지만, 아, vessel도 많거든요. 지금 또 임요환 선수가, 지금 내가 멀티나 하고, 아, 어, 예, 이거는
어, Scourge.
어.
아!
전멸, 예.
아!
무슨 마인에 터졌나요, Scourge가?
아! 김민구 선수 어쨌거나 vessel 하나를 잡아주겠다라는 욕심이었는데.
아, 저 Scourge를 가디언으로 바꿀 가스도 지금 그렇게 넉넉진 않을 텐데 말이죠.
예.
야, 이게, 이, 물론 지금 그 저 많은 수의 mutalisk가 만약에 자원이 좀 허용이 돼가지고 전부 가디언이 된다면은 저 병력을 막을 수 있을지 몰라요.
아,
그러나 그거 막고 난 다음에, 예, 김민구 선수도 병력 거의 하나 없는 알거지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시간이 부족합니다, 시간이. 근데 테란이 아직까지도 멀티를 못했고 추가 병력이 계속 끊겼고 기타 등등을 생각했을 때 꼭 그렇게 여유 만만한 상태는 아니에요.
그럼요. 네.
김민구 선수가 최악의 상태는 절대 아닙니다, 지금.
그렇죠. 예.
자, 가디언으로 지금 변태 중 김민구 선수. 어쨌거나 앞쪽에 있는 sunken 덕분에 시간은 좀 많이 벌었어요.
예.
바로, 바로 그 점을 지금 임요환 선수 생각을 한 겁니다. 예, 지금, 예.
지금 뮤탈로 지금 많이 시간을 벌었습니다.
네.
예, 완전히, 어, 뭐, 멀티 늦추고, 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자원만 가지고 그냥, 어, 승부를 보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지금 임요환 선수가 <laughs> 미래가 없습니다.
네.
예, 그, 그거 하나 막히게 되면은 도저히 못 이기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도 일단은, 아, 나도 멀티를 하자.
네.
예.
그래서 command center 암 언덕 쪽이죠. 자리 잡고 있고요. 계속해서 vessel 추가, 병력 추가하고 있는 임요환.
예. 당장은 미네랄이 지금 수급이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미네랄 멀티를 시도한 거고요.
예, 뭐 임요환 선수가 이 탱크보다는, 어, 마린과 이, 어, science vessel 쪽으로,
아. 이거 싸워, 싸워줄만 하죠?
자, 다시 한번 irradiate.
아, irradiate가 너무 크고요.
어,
마린,
네.
defensive,
마린의 업그레이드 상태가 좋아요. 게다가 싸우는 공간이 완전히 임요환 선수를 위한,
그러게요.
야, 예, 예.
예.
방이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가디언으로 변태해서 어, 보호도 날아가지고 내려왔던 그 병력을 다 잃고 마는데요, 김민구 선수.
가디언 전멸이죠, 지금. 야, 이거는 잘하면은, 예, 탱크의 지원 없이 스팀팩 마린의 힘만으로도 좀 뚫을 수 있거든요.
아,
정렬만 잘해서 싸움 해주면요.
너무 김민구 선수가 마음을 급하게 먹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 게 임요환 선수 어차피 멀티도 없는 상태였고 그렇게 넓은 곳으로 가디언이 스스로 가질 필요가 없었어요.
네.
그렇죠. 예. 좀, 그, 예, 아, 김민구 선수의 한시지형 멀티 정도를 경유해가지고,
어, Devourer 뽑았네요.
네.
예, 지형을 좀 활용해서 공격을 해줬으면 되는 거였는데, 어, 저,
마린들이 그냥 이동을 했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병력은 쌓입니다.
아, 저그.
자, 임요환 선수는 이제 멀티를 조금 더 아, 안정적으로 돌릴 때까지의 시간을 좀 벌고 있고, 김민구 선수 다른 지역 멀티, 그러나 여기도 들켰죠.
아, 삼!
네.
네, 뭐, 메딕하고 합쳐서 셋이네요.
<laughs> 네. 예.
<laughs>
어, 너무 민감해지고 있어요, 우리가. 자, 아홉 시 지역. 그 사이 김민구 선수는, 아유, irradiate에 의해서, 뭐,
네.
야, 저 만약에, 만약에 최수범 선수였으면 마린만 세 개였을 텐데 말이죠.
가디언은,
네.
<laughs>
<laughs>
뭐, 어쨌든 삼이 대세니깐요.
네, 예, 뭐, 최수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 맵 중앙을 지나서 임요환 선수의 dropship이 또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아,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네.
임요환 선수의
야,
Dropship.
특허 같은
임요환 선수가 저렇게 다수 vessel에다가 탱크보다는 마린 중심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으면은 이제 테크 트리도 충분히 다 올려놓은 상태겠다. 울트라를 좀 확보하는 것도 괜찮은데,
네. 지금 공격된 마린들이, 아, 이 멀티가 중요했죠.
가스를, 예, 무슨 선맵량 가스를 뮤탈 쪽으로 너무 많이 썼습니다.
결국 파괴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울트라로 넘기기에 가스 자원이 대단히 부족한 상황일
네.
야, 저기서 예, 지금 Greater Spire 빠지고 나면은 정말, 예, 만약에 파괴되고 나면은 김민구 선수 정말 괴로워지거든요.
거예요.
네. 아직도 병력들 살아 있어요. 자, Greater Spire도 공격을 받고 있고, Hatchery도 공격하는데요, 임요환.
야, 진짜 이 어떻게 보면은 그 이 레퀴엠이라는 맵은 일 점 공칠 시절에 어, 공세적인 저그와 수세적인 어, 초반 수세적인 테란의 이런 구도, 그 구도를 한번 어, 보자. 예, 이런 의도로 만들어진 테란 대 저그에 있어서만큼은 만들어진 맵이라고 어, 좀 여겨질 맵이었는데 김민구 선수가 마침 그 이 one hatchery 플레이를 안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거는 공칠 시절 경기 같아요.
네.
예, 좀, 그렇죠.
예.
<laughs> 지금, 김장산에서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laughs> 지금 공이업 방일업 되어 있다고 또 삼이라고. 아유, 참.
아, 그렇죠.
합쳐서.
<laughs> 네.
<laughs>
예, 그렇게 좀 다 붙이면 다, 다 되죠.
<laughs> 예. 아, 그럼요. 자, 김민구 선수는 계속해서 지금 가디언을 고집하면서 임요환 선수의
야, 예, 화면 위쪽에 마린 대기, 아래쪽에 메딕.
그만하세요, 이거.
<laughs>
아, 진짜 임요환 선수의 일 점 영칠 시절 막 무슨 네오 정글 스토리 경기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예. 아, 그러게요.
그때 플레이가 다 나오고 있어요.
또 많은 임요환 선수의 팬들은 또 그런 모습을 또 기다리고 있었을 거고요.
예.
자, 김민구 선수 모의고사 성적 잘 나오다가도 막상 시험 보면 아, 잘 안 되는, 성적 잘 안 나오는 그 분위기인가요?
야, 그래도, 야, 김민구 선수가 그 one hatchery 플레이로 뭐 해볼라 그러다가 임요환 선수 그 어떤, 예, 그냥 철벽 방어에 다 막히고 이렇게 허무하게 뭐 이런 게 아니고, 김민구 선수 자기 그 어떤, 어, 의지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경기 잘 한 거거든요.
네.
근데, 그리고 초반에 그렇게 지, 운영이 됐으면은 정말 저그한테 좋았습니다. 근데, 아, 확실히, 예.
참, 어, 그래요.
지금 상태로는 많이 어려워요.
좀 경기 외적인, 어, 이제 경기에 영향을 주는 경기 외적인 근심거리가 다 해결된 임요환 선수는 정말 강하구나.
예.
예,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네.
김민구 선수 같은 신인에게는, 신예에게는 임요환 선수가 주는 무게감이 그만큼
네.
야, 예, 예.
컸던 거고, 예, 이
그럼요.
여기,
정도만 플레이해봐도 좋은 경험이다 라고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또 반면에 임요환 선수는 뭐 좀 이따 경기 정리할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서 이겼다고 절대 자만하면 안 되죠.
아유, 그럼요. 자, 문제는 지금 어, 김민구 선수의 본진, 하이브, 그 외의 건물들까지도 다 타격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야, 그, 그, 좀, 물론 뭐 예전에 임요환 선수가 저그 킬러로, 어, 진정 그 오랜 기간 동안 명성을 날릴 때 보면은 뭐 참 그런 경우 참 많긴 많았지만, 야, 그 좋았던 경기가 역전이 되네요. 예, 참 그, 예.
그러게요.
<laughs>
어, 자칫, 어, 뭐 중반까지는 임요환 선수, 아, 이거 이러다가라는 염려를 분명히 하셨을 텐데, 자, 그러나 그것을 결국은 자기 게임으로 끌어가는 것이 또 임요환 선수의 힘이라는 느낌이 들고요.
야, 저, 지지.
지지.